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사회와 과학기술. 어, 이번 시간에는 미래사회의 경제 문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어, 미래사회의 교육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본 교육 문제에 대해서 어, 우리의 각종 과학기술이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해서 어, 에듀테크라는 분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에듀테크에 대해서 아마 들어본 친구들도 있고 이 에듀테크라는 말을 처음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 그만큼 이제 최근에 우리가 각종 어, 이 교육과 관련돼 있는 각종 산업 분야, 특히 교육과 관련돼 있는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를 비, 비롯한 이 새로운 에, 이 디바이스를 활용한 에듀테크 분야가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이러한 각종 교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어, 경제적인 차원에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교육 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미래 사회 사회 문제로도 볼 수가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이렇게 교육을 통해 가지고 궁극적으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 성장시켜서 어떠한 이 각종 경제활동이라든가 이런 거에 동참시킨다라는 의미에서 봤었을 때는 넓은 의미에서는 하나의 이 경제 문제로 에, 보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 문제의 한 구성, 예, 한 부분으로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우리가 사회가 변화하면서 각종 과학기술, 또 특히 이러한 교육과 관련돼서는 여기에서 키워진 인재가 앞으로의 미래 사회의 각종 과학과 우리 사회를 이끌어 나갈 거기 때문에 멀리 보면은 또 이러한 과학의 문제로서 한번 교육을 같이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시각에서 우리가 같이 한번 이번 시간에는 교육과 그리고 이러한 에듀테크에 대해서 함께 토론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아마 많은 친구들이 어, 어렸을 때 봤었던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 주먹, 주먹왕 랄프 어, 투라는 영화가 인터넷 속으로라는 부제를 붙여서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봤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주먹왕 랄프에서는요, 어, 인터넷 속에 에, 다양한 세계관들을 어, 우리가 정말로 인터넷을 여행하는 것처럼 인터나, 인터넷 내에 하나의 캐릭터가 된 에, 이러한 느낌으로서 어, 여러분들이 각종 교육이라든가 상담, 뭐 게임, 모임, 각종 어, 이 광고, 상거래, 경매까지 거의 모든 일상생활이 이 소위 말하는 랜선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직접 체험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느꼈을 예, 이러한 영화였습니다. 실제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가 앞서 얘기한 다양한 각종 뭐 상거래뿐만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것들이 현재도 예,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한 이 인터넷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대부분의 활, 대부분의 활동들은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보건 아니면은 다양한 뭐 이 짧은 쇼, 이, 이, 이 짧은 숏 동영상들을 보던 간에 이러한 것들은 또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교육적인 측면도 같이 포함을 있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미래 사회의 한 모습을 딱 집어서 이야기한다 그러면은 누구나 이러한 각종 태블릿이나 아니면 디바이스를 가지고서는 무언가를 보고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예, 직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소위 말하는 미래 사회에서 아주 일상적인 생활이 될 거라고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게 됐는데, 특히나 어, 우리 지, 우리나라를 포함한 어, 뭐 이 대부분의, 대부분의 주요 국가들에서는 하루 평균 두 시간 이상의 이 모바일 기기를 사용하는 걸로 예, 조사가 됐습니다. 물론 일부 국가에서는 아직까지 이러한 모바일 기기의 활용이 뭐 우리나라처럼 많이 되지 않고 있다, 이러한 보고도 있긴 있지만, 뭐 한국이라든가 중국, 미국과 같은 이러한 대표적인 국가들서부터 다양한 곳에서 지금 현재 빠른 속도로 이 모바일 기기가 음, 주변에서의 일상생활을, 생활에 많은 시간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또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는 오히려 일상생활을 방해하는 수준까지, 에, 이 소위 말하는 이 스마트폰 중독 현상까지 나타나게 돼서 이 스마트폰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이로 인해서 무목적성이라든가 아니면은 불안감, 중독성, 위험성까지, 에, 다양한 사회적 문제, 다양한 어떤 교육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최근에 우리가 교육에 대한 다양한 이슈 등을 이야기를 할 때는 이러한 랜선상, 이러한 온라인상의 각종, 예, 이 도움, 온라인상으로의 변화, 이러한 것들을 뗄래야 떼, 떼놓고서는 상상할 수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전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던 이 교육 문제라고 얘기를 하면은 소위 말하는 대학 입시 위주의 교육으로 인해서 각종 사교육비가 증가한다라든가, 또, 어, 이로 인해서 소외된 학생들 사이에서 어떤 학교 폭력이나 또 교권 추락, 어, 뿐만이 아니라 뭐 학생, 교사, 학부모, 뭐 말할 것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육 구성원들이 낮은 교육 만족도로 인해서 이러한 교육과정 내에 학생이나 교사, 학교 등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제반 문제점들을 모두 모아서 우리가 교육 문제로 그동안 바라봤습니다. 실제 오이시디 국가의 학생들의 삶의 만족도를, 예, 최하를 영 점, 최고를 십 점으로 봤었을 때 우리나라는 그냥 한 중간 이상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래서 순위로 보면은, 예, 굉장히 낮은 수준의 이 학생들의 삶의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학생들은, 어, 소위 말하는 초등학생, 또 심지어는 초등학교 이전서부터 대학생까지 바로 핵심적으로 교육을 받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이 학생으로서 이 교육을 받는 이 기간에 삶의 만족도가 이렇게 낮다라는 거는 직접 본인이 밖으로 표출을 하진 않았지만 교육에 대해서 많은 불만족, 그리고 지금 현재 교육을 받고 있는 이 대상자로서, 어, 이로 인해 가지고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에, 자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특히 뭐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 경험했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두세 번 확인할 필요도 없이 바로 여러분들 스스로도 입시 위주의 그동안의 교육에 치열하게 초중고 시절에 계속해서 경험을 하면서 대학 입시까지 여러분들이 통과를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와중에 자연스럽게 각종 사교육비가 증가를 하면서 학생들 본인들도 그리고 또 사교육비를 부담해야 되는 부모님도 이로 인해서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는 학교 입장에서도 에, 나름대로 이, 이로 인한 에, 불만족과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밖에 없었고요. 특히 더욱더 문제가 되는 거는 최근 각종 조사를 통해서 에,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는, 즉 그동안의 이 자산 불평등이 교육 불평등으로까지 영향을 미쳐서 소위 말하는 고소득층 자녀일수록 명문대 합격률이 증가를 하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계층 간의 사다리를 걷어차게 되는 에, 이러한 사회의 현상까지 나타나게 에, 될 정도로 우리 사회에서 교육은 또 다른 문제로서, 즉 교육 자체의 교육 구성원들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일종의 사회의 문제로서까지 발전하게 됐습니다. 결국 이렇게 다양한 교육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들은 이러한 거시적인 사회의 문제에서부터 학생 개인, 특히 학생 개인 중에서는 이러한 각종 입시로부터 도태되거나 아니면은 입시에 흥미가 없는 학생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학교 폭력의 피해로 인한 대인기피나 등교 거부, 또 심지어는 극단적인 이 자살 위험까지 이제는 학교 밖 청소년 문제가 어제 오늘만의 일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사회에 아주 중요한, 아주 반드시 해결해야지 될 핵심 이슈가 될 거라는 게 충분히 예상이 되고요. 뿐만이 아니라 각종 이 폭력 행위 자체도 과거하고는 다르게 언어폭력이라든가 사이버 폭력과 같은 새로운 형태의 학교 폭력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학교 폭력의 피해로부터 학생들을 구제를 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즉 과거의 잣대로만 바라보는 교육 문제하고는 전혀 다른 다른 차원의 새로운 교육 문제가 우리 주변에 이미 만연화된 게 사실입니다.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그동안 바라봤었던 우리가 교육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단순하게 입시 중심으로 인해서 이를 좀 입시 경쟁률을 해소하는 이러한 차원에서만 볼 게 아니라 이제는 사회가 이 교육이 일종의 어, 사회 경제적인 문제로까지, 또 이러한 교육이 개인으로 봤었을 때는 온라인 폭력, 사이버 폭력, 이 사이버 폭력, 언어 폭력처럼 새로운 심리적인 위해로까지 발전하는 등 어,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우리가 맞닥뜨릴 교육 문제는 하나하나의 학생이 소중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 사회의 사회경제 발전에서 아주 중요한 이러한 두 가지 측면을 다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각종 교육 문제들을 미래사회 트렌드에 맞게 한번 새로운 시각에서 대처를 해 볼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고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투자를 해서 현재 노력하고 있는 파트가 바로 오늘 같이 살펴볼 에드테, 에듀테크입니다. 이 에듀테크는 교육과 기술, 즉 education과 테크놀로지를 조합해서 만든 용어로 인공지능이나 가상현실, 또 로봇이나 드론, 빅데이터와 같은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융합형 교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지금 스크린에 보시는 것처럼 에듀테크와 관련돼 있는 고등학교 교육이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과거하고는 다르게 스마트 교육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각종 이, 이 교육과 관련돼 있는 뭐 디바이스라든가 교육과 관련돼 있는 기자재, 각종 환경 이러한 것들이 말 그대로 디지털화, 스마트화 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그게 단순하게 교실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 연구, 이 연계가 돼서 자기가 정말 관심 있어 하는 진로, 자기가 정말로 앞으로 대학 그리고 또 사회에 나가서도 평생교육 차원에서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로 하고 싶으면은 이러한 것들이 지역사회 각종 리소스, 지역사회 자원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지역과 연계돼 있는 이러한 교육 모델이 나오기도 하고요. 각종 교육학습 방법에, 방법에 있어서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원격 교육이라든가 가상현실 교육까지 모든 게 가능해지는, 더 나아가서 우리의 각종 학생들이 학교로부터 이 학교 밖 청소년으로 소외되지 않도록 학교 내에 있는 교육과정 자체를 반드시 학생이 학교에 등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학생이 자기가 원하는 공부가 있을 경우에는 그 공부만 핵심적으로 할 경우에 중고등학교, 나중에 대학교 공부까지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과학기술들을 최대한 교육 파트에 가지고 들어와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해서 북미나 또 이유, 유럽 각종 국가들, 특히 아시아에서는 한중일처럼 이미 어느 정도 경제 개발이 다 되어 있는 이러한 선진 국가들에서는 이, 이, 이쪽 그 전 세계 글로벌 원격 교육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이제는 글로벌 원격 교육이 아주 보편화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시기에는 초중고, 심지어는 대학 교육까지 모두 다 원격 교육으로 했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또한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는 지금 이 강의처럼 이 사이버 콘텐츠라든가 사이버 캠퍼스를 활용한 교육이라든가 사이버상으로 온라인 시험을 보는 거라든가 이러한 이, 이 글로벌화 되어 있는 이 에듀테크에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어 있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어, 이러한 교육, 교육 어, 환경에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인가요? 이러한 에듀테크 시장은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을 계기로 해서 어, 이전에 에듀테크가 아주 보편화되어 있는 에, 하나의 이 교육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 과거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에, 지속적인 성장이 될 걸로 어, 예, 현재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는 온라인 교육이 오프라인 교육과 서로 어, 경쟁해야지 되는 예, 이러한 시대로까지 예, 발전해 왔습니다. 즉 코로나 팬데믹을 계기로 해서 전 세계적인 교육 트렌드 자체가 이미 원격 교육으로 점점 트렌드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에듀테크에서 각종 원격 교육과 관련돼 있는 예, 각종 기술이라든가 이와 관련된 인프라들이 점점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에듀테크도 어, 로봇 교사라든가 아니면은 이 가상현실상으로 우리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구축되어 있는 각종 위치 기반 교육이라든가 게임 기반 교육, 또 모바일 디바이스를 활용한 다양한 에듀테크 분야로 점점 확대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듀테크가 점점 확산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에듀테크 확산을 위한 각종 자율성들이 확대될 필요가 있겠고요. 또한 정부 차원에서는 이러한 각종 인프라 투자, 그 외에도 교사나 학부모들도 아 이제 이러한 원격 교육이나 가상현실 교육, 게임 기반 교육이 일종의 정규적인 교과 과정에 참, 교과 과정에 이미 들어와 있고, 또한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사회에 배출된 인재들이 우리 사회에 맞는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이러한 인재라는 것을 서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이러한 노력이 자연스럽게 필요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도 사실상 우리가 주변에 있는 다양한 인프라들, 그리고 교육과 관련돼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이 정말로 이제는 뭐 스마트폰을 뗄래야 뗄 수 없, 스마트폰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인 것처럼 이러한 에듀테크 기반으로 되어 있는 각종 콘텐츠들 없이는 하루가 지루하고 무료할 정도로 많은 분야에서 우리 생활에 깊숙하게 침투되어 있는 것을 공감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러한 이 에듀테크와 관련돼서 각종 교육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가상현실, 즉 에이알이나 브이알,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돼 있는 이 에듀테크 관련된 기술들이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이 알앤디 기술의 직접적인 투자가 더욱더 증대될 거야, 증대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기술력들이 유무선 통신망을 통해서 항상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에 대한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또 블록체인 기반의 사이버 보안이나 각종 로봇이나 드론이나 자율주행 자동차처럼 이러한 교육 기자재 자체도 많이 주변에 이제 보편스럽게 확대가 되어야지만 이제 이 꼭 낙후된 곳에 꼭 풍선으로 되어 있는 예, 저러한 통신망을 띄워야지만 겨우 인터넷 통신이 예, 가능하던 시절에서 벗어나서 이 한반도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즉 우주공학의 기술을 예, 함께 응용을 해서 이제는 어떠한 뭐 이, 이 도서벽지에 가더라도 독도에서도 아니면 이어도에서도 어, 우리가 이 에듀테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시대로 한 걸음 더 발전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각종 원격 교육 그리고 가상현실 교육이나 인공지능 기반으로 되어 있는 교육이 우리의 교육 시스템 내에 이미 들어와 있고, 이미 들어와 있는 이 시스템을 기존에 있는 교육을 대체해서 각종 교육 문제들을 해소할 수 있는 걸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각종 법제들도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즉 저소득층 대상으로 해서 각종 교육 콘텐츠를 제공해 주거나 디지털 디바이스를 제공해 주는 등 교육 불평등 해소를 위한 각종 복지 정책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어, 우리가 어, 코로나십구가 닥쳤었던 그 이, 삼 년 기간 동안에 모두 다 각 집에서 어, 우리가 원격 교육을, 예, 우리가 온라인 교육을 실시해야 되는데, 어, 실제로 뭐 대부분 집에서 스마트폰이라든가 아니면은 컴퓨터 노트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아직까지 저소득층 가정에서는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인터넷 통신선을 통한 또 노트북을 통한 교육이, 어, 이 디-, 디바이스가 없어서 또 내지는 통신망이 없어서 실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소위 말하는 이 복지 사각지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친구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이들한테 오히려, 예, 서비스를 가지고 가서 직접, 예, 이, 이 아이가 있는, 학생이 있는 곳에서 이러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이러한, 어, 이 복지 시스템이 구축되어야지만 만에라도 있을지 모르는 이, 이 교육 불평등, 소위 말하는 우리 경제사회적으로 봤었을 때 자산으로 인한 불평등이, 예, 교육의 불평등으로, 이 계층의 불평등으로, 예, 발전하는 것을, 에, 우리가 보완해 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있는 이러한 교육 문제, 우리가 교육 문제는 과거에는 단순하게 그냥 입시 위주의 학교 내에서만 발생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학생들이 학교 내에서만 발-, 이, 이 입시 경쟁, 치열한 입시 경쟁으로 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 학교 밖에서 사교육비로 인한 갈등, 또 학생, 교사, 학부모까지 모든 교육 구성원이 교육 만족도를, 에, 이, 느낄 수 없는, 그래서 교육에, 교육에 대한 다양한 불만들을 표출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각종 교육 불평등, 사, 이 경제사회적인 문제로, 에, 발전을 해버렸고요. 특히나, 어, 이 치열한 입시 경쟁에서 자연스럽게 도태되거나 아니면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은 학생들이 언어 폭력이나 사이버 폭력과 같은 학교 폭력에 노출되기도 하고, 또한 등교 거부를 통해서 학교 밖 청소년으로 내몰리기도 하며 극단적으로는 자살 위험까지 다양한 사회적 문제로까지 발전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스크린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쟁이 치열한 곳에 학생들은 가면 갈수록 더 몰리는 현상, 또 한편으로는 어, 과거에는 많은 학생 수가 있, 있었지만 중고등학교 올라갈수록 학급 수가 줄어가지고 점점 아이들이 떠나는 이러한 지역에 있는 학생들, 이러한 것들은 과거에는 우리가 별로 관심 있게 보지 않던 이러한 지표였지만 이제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바로 교육 불평등이 일종의 경제사회적인 문제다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두된 이 에듀테크는 자연스럽게 과학기술이 교육에 들어온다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는 인공지능 기반 교육이라든가 게임 기반, 위치 기반 교육으로 뿐만이 아니라 어, 이 가상현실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이러한 교육 서비스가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서도 소득과 상관없이 많은 학생들에게 직간접적인 경험을 줄 수 있다라는 점. 그 외에도 학교에서 로봇이나 드론이나 자율주행 차, 차량처럼 다양한 교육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준다면 자연스럽게 이 에듀테크와 관련되어 있는 시장은 점점 커질 거고, 앞서서 우리가 얘기했었던 교육 불평등에 관련되어 있는 격차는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미 벌써 에듀테크와 관련돼서는 글로벌 선진국으로 한 발돋움했지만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교육 사각지대를 우리가 보완하기 위해서 교육의 자율성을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각종 법제, 에듀테크와 관련돼 있는 인프라, 그 외에도 교육 관계자에 대한 인식 개선까지 다양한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유무선 통신망, 그리고 각종 사이버 보안, 교육 기자재 등 에듀테크 인프라와 관련돼 있는 기술 연구 개발이 함께 병행 발전되어야지만 이에 대한 각종 에듀테크의 기술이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내서 앞으로 선도적으로 이끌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에듀테크 기반으로 해서 교육 시스템들이 이렇게 개선되고 저소득층 대상 교육 불평등이 점점 해소되어야지만 우리가 앞서 얘기했었던 교육 문제가 사회 경제적인 문제에서 이제는 교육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이러한 문제로 어, 우리가 성격을 바꿔서 각종 복지 정책들이 교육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을 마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스크린에서 보시는 낯선 이 기구의 이름은 바로 솔라카우라는 겁니다. 이 솔라카우는 즉 태양열을 뜻하는 이 solar를 이 소의 모양으로 해서 마치 태양열 기판으로 모아진 이 전기를 배터리의 형태로 모아서 가지고서는 집에 돌아가서 이 각자의 집에서 야간에 쓰는 전, 야간에 쓰는 전력이나 휴대폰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어, 이 아이디어 제품입니다. 자, 이 솔라카우를 통해서 얻는 효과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이렇게 태양열을 통해서 모아진 전기를 배터리 형태로 만들어서 이 매일매일 충전되는 이 배터리를 어, 가질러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예, 학교로, 즉 이 솔라카우는 바로 학교 운동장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를 보낼 수 있는 그 계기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즉 이렇게 계기를 만들어 주어서 집에서 뭐 예를 들어서 정말로 소를 키워야지 되는 아이들, 정말로 양을 키워야 되는 이 아프리카 어린이들이 학교에 이 배터리를 가질러라도 와서 이 배터리를 하루 종일 충전을 하고 낮 시간 동안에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급식을 먹고 저녁에 집에 갈 때는 저 배터리를 예, 가지고 가게 되면은, 자, 이번 두 번째 효과, 즉 집안에서 그동안은 해가 넘어가고 나면은 제대로 쓸 전기가 없어가지고 예, 공부를 할 수 없었던 어, 이 어린이들이 집에서는 다시 이 전구를 통해서 집안에 있는 불도 밝히지만 낮에 못했었던 공부를 다시 이어서 할 수 있는 이러한 효과까지 거둘 수 있는 이 국제협력기구의 예, 봉사기구의 제품입니다. 자, 이러한 상품을 보면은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네. 이제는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도 이 에듀테크가 이러한 이 솔라카우처럼 교육 불평등이나 아니면은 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정부에서 이 직접 이 학생들을 데려다가 어떤 뭐 학원가라든가 아니면 이 학생들을 위해 가지고 과외 선생님을 붙이는 것, 이러한 것들은 아주 제한적인 노력밖에 되지 않지만, 이제는 에듀테크를 토-, 통해서 모든 학생들이 어, 우리나라에 있는 어디 어느 도서벽지에 있는 학생들이라 하더라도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교육받을 수 있는 시스템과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계층의 사다리를 넘을 수 있는, 어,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을 해놓고 각종 복지 정책들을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분명히 교육 문제가 아니라 사회 경제적인 문제인 이러한 교육 불평등을 해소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 미래사회의 이 경제 문제 중에서, 예, 교육 문제를 어떻게 에듀테크로 풀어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미래사회의 경제 문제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우리 주변에 이 경제 발전과 관련돼서 이 저성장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또 이러한 저성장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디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토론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